분 당첨에 플러스 1 해갖고 10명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오정택 배우님은 제가 제작사에다가 예스 예매권 10,000원권 5장 드리고 갈 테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예. <laughs>
어디 있어요?
이따 직원이 드릴 거예요.
아, 네네.
예, 예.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어디다 쓰냐는 질문이시면 예스에서 뭔가 예매할 때 쓰시면 됩니다. 예.
오.
예.
근데 아, 그래요? 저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죄송한데 그레이공이 무슨 뜻이에요?
네. 아, 예스24랑 해화로운 공연 생활이 함께하는 정관 행사인데, 그래 예스가 이제 그래 그래, 그리고 이 공은 그래 이 공연이야.
아! 공연.
예. 그래서 해화로운 공연 생활. 예.
아,
좋은 공연을 이 공연을 하겠다. 그래 뭐 이런 의미로.
너무 좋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자, 포토타임. 예, 네, 진행 안 했는데 알아서 찍고 계시는데 찍고 계세요 일단. 제 생각엔 겹쳐 계시면 다른 분의 얼굴에 가려서 한 분 한 분 좀 안 나올 수 있으니까 흩어져서 한번 찍고 그다음 모여서 찍는 걸로 하죠.
아, 예.
예, 앉아서 찍는 거 말고 좀 이렇게 왜 커튼콜 할 때 좀 이렇게 약간 그 구역이 좀 멋있게 그 어떤 잡지의 표지 같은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잠시만요. 제가 요거 가지고 빠질게요. 네. 벽에 너무 붙어 계시지 말고 멋있게 네, 갑니다. 자, 왼쪽 바라보고 난 지금 멋있어 이런 느낌이 완전. 예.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시면서 여긴 토니상 시상식 축하 무대라고 생각하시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쪽 보시면서 여유 있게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애교 섞인 표정도 좋고요. 충분히 캐릭터에 이입된. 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제 9분 한번 모여볼까요? 모여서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이셔서 왼쪽부터 보시면서 아주 밝게 웃으면서 한번 찍어볼까요? 네. 밝게 웃으면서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오른쪽 보시면서 현실로 들어왔어요. 오늘 그레이공 이후로 나머지 보이즈 인 더 밴드 공연이 전석 매진돼서 여러분들한테 보너스가 입금된 상황입니다. 네, 갑니다.
와우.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가운데 보면서 보이즈 인 더 밴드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한테 진심을 다하는 포즈로, 예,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멋있는 포즈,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다양한 포즈 좀 취해주세요. 제가 마무리 멘트 하고 있을게요. 다양한 포즈. 자, 그레이공으로 보이즈 인 더 밴드를 만나봤습니다. 그저께와 오늘 이어서 이렇게 2회 동안 진행했는데 여러분들 공연 끝날 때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끝까지 우리 9분의 배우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공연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공연장에 찾아주신 관객분들도 앞으로 어떤 공연을 보시든 늘 좋은 공연 만나시고 행복한 공연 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고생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어디 갔어요 지금? 아, 예. 배우분들. <laughs> 예, 예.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럴 수 있습니다. 자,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공연장 관계자분들, 그리고 그레이공 진행해주신 우리 예스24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하고, 와주신 관객분들 가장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조심히 들어가시고 늦은 시간까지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추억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뭐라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정말 저 몰랐고요. 여러분 제가 다른 회사 공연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아, 미치겠네. 네. 32살이라고?
고맙습니다. 예. 보이즈 인 더 밴드 대박 나고 여러분들 삶도 대박 나고 배우분들 승승장구하십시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차렷 배우들 인사 고맙습니다. 먼저 들어가시면 이거 무대 소품 아닌가요? 꽃 소품 아니요? 여기 꽃 갖고 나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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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